자, 오늘은 2026년 2월 15일 설날을 맞이하여 저희 고향 사지골에 왔어요. 부모님 산소에도 가고 오늘은 저희 사지골 농장에 한번 와봤어요. 이렇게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네요. 요거는 산딸기 나무랍니다. 이렇게 겨울에 잡초가 없이 좀 황량한데 3월이 되면 또 잡초로 또 뒤덮이겠죠? 자, 이 나무는 아로니아 나무입니다. 이 밭에 전체가 아로니아 밭이었는데 저희들이 아로니아를 한 3, 4년 해보고 도저히 안 돼서 지금은 다 캐내고 이제 한 15그루 정도 이렇게 남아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것저것 다 심어 봤어요. 이거는 뽕나무입니다. 뽕나무도 심어 놓고, 또 요거는 살구나무입니다. 아직 가지치기를 안 해서 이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것은 이게 무슨 나무지? 하여튼 나무인데 잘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이것도 작년에 심었는데 잘 크고 있네요. 저희가 이 밭에 엄나무를 지금 다 심어 놨어요. 이곳은 작년에 심은 건데 이렇게 벌써 꽃눈이 올라왔어요. 이렇게 산딸기를 심었더니 정말 산딸기 너무 잘 되더라고요. 뭐 아무것도 이렇게 거름도 안 줘도 정말 잘 크고 씨알이 너무 좋은 산딸기가 열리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산딸기를 많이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산딸기가 많아요. 작년에는 이 산딸기를 지인분들한테 조금 나눠 주었는데 너무 맛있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산딸기를 많이 심어 봤어요.
이렇게 밭에 엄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어 놨답니다. 이렇게. 요 종류는 가시 없는 엄나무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많은 엄나무를 심었어요. 원래 첫 수확합니다. 이렇게. 저희가 농약을 안 치니까 풀이 안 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직포를 깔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돌아서면 풀이 나곤 해요. 정말 이렇게 풀과의 전쟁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자주는 못 오고 한 여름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오려고 하는데 지금 올 때마다 풀이 너무너무 막 성큼성큼 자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 온 김에 제가 또 취미로 복숭아 나무를 몇 그루 심었는데 가지치기를 몇 번 배웠는데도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온 김에 한 나무 정도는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고 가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이 나무는 사과나무인데 약을 안 치니까 안 돼서 원래는 이걸 베내려고 합니다. 이 농사는 정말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이 복숭아 나무도 베낼 예정이랍니다. 이것도 복숭아 나무였는데 이것도 작년 가을에 베버렸어요. 요거는 자두나무인데 이 나무에 있는 자두가 잘 열리고 맛있더라고요. 요것도 이제 가지치기를 해줘가지고 한번 원래는 제대로 해볼 생각입니다. 요거는 피자두라고 약간 그물빛 나는 자두인데 작년에 몇 개 열렸었어요. 그래서 올해는 또 가지치기를 해줘서 제대로 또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엄나무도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. 이렇게 이렇게 많이 심어 놨어요. 저희가 심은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쑥쑥 자라네요. 제초제라든가 농약을 일체 안 치거든요.
그래서 복숭아 이게 가지치기인데 일반 전지라고 하는데 제대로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조금 쳐봤는데 이게 맞는 건지 오빠한테 배웠는데도 잘 모르겠더라고요. 칠 게 너무 많은데 맞는지 모르겠어요. 나중에 확실히 배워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봄이 되면 자주 와야겠죠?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